현대자동차 정규 비정규 노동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자방송 진행의 정혜림입니다. 우리나라 원자력 발전소 이십삼 기 중 아홉 개가 짝퉁 부품을 납품했고 잦은 고장으로 가동이 중단된 상태지만 다행히 아직 예비 전력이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한전은 아직 완공하지도 않은 원전을 핑계 삼아 경남 밀양의 칠백육십오 킬로볼트 송전선로 공사를 강행하겠다며 엄포를 놓고 있습니다. 정부는 일본 후쿠시마 핵사고를 겪고도 여전히 핵발전소만 고집하며 에너지 수요보다는 공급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그러는 동안 우리 삶터와 자연은 훼손되고 원전 사고에 대한 불안감만 커지고 있습니다. 한전은 원자력이 깨끗한 전기라고 광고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 누군가의 피눈물로 우리 땅이 얼룩져 있진 않은지, 왜 그토록 우리의 삶터를 지키고 싶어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홍익대 국제연수원에서 판매위원회 전국 분회장 수련대회가 열렸습니다. 십삼 년 임단투 승리를 위해 결의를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일일 서영호 열사 이십 주기를 맞아 묘소 참배를 진행했습니다. 지난 삼일 서울역 광장에서 전국 금속노동자 결의대회가 진행됐습니다. 박근혜 정부 노동탄압 규탄, 이천십삼 년 투쟁 승리를 위한 자리였습니다. 지난 사일 아산공장에서 이천십삼 년 십 차 임단협 교섭에 이어 아산공장위원회 십삼 년 임단투 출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일부터 기술직 신입사원 삼백 명을 대상으로 노동조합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신입사원을 대상으로 건전한 노동의식 확립을 도모하기 위한 자리입니다. 십삼 년 일, 사분기 노사협의회가 마무리됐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사일 충남 아산공장에서 이천십삼 년 십 차 임단협 교섭을 조항별 축조 심의로 진행됐습니다. 우선 교섭에 앞서 아산공장 전라인을 지부장과 임원들이 현장을 순회하며 일일이 조합원을 직접 만나 십삼 년 투쟁 승리를 위해 다 함께 최선을 다하자고 호소하며 힘찬 결의를 다졌습니다. 이날 교섭에서는 단협 이십오 조 정년에 대한 논의와 이십육 조 장기 근속자 우대에 대해 논의됐는데 사측은 경쟁력 약화를 이유로 정년 연장이 되면 임금 피크제를 도입해야 한다고 줄기차게 주장했습니다. 지부는 이에 맞서 장기 근속자에 대한 최소한의 예우를 갖춰줄 것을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또 이어 아산공장위원회 이천십삼 년 임단투 출정식을 진행했습니다. 약 천이백여 명의 조합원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된 이날 행사에서 풍물패의 길놀이와 몸집회 선언의 문화공연이 식전 행사로 진행됐고 본대회를 진행했습니다. 본대회에서 전혜진 아산공장위원회 의장은 어느 해보다 엄중한 이천십삼 년 투쟁이다며 임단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결의를 밝혔습니다.
올해 투쟁을 승리하기 위해서는 조합원 동지들의 힘과 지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무시하거나 교섭을 했다면 강력한 투쟁을 통해서 우리 요구안을 관철할 것입니다.
이어 문용문 지부장과 아산 사내하청 지회 송성훈 지회장의 투쟁연설이 이어지며 출정식을 마무리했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은 가운데 진행된 이날 출정식은 아산공장위원회 조합원의 뜨거운 투쟁 열기를 느낄 수 있었으며 이천십삼 년 투쟁이 승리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다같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동안 지루하게 끌어오던 십삼 년 일 사분기 노사협의회가 마무리됐습니다. 우선 해고자 원직 복직건은 칠월 이십사일부로 재입사 조치를 하고 전근무 부서 배치에 필요한 과정을 노사 간 별도 협의를 통해 진행한다고 합의했습니다. 또 독감 예방 접종은 육십오 세 미만 부모 및 배우자 부모까지로 확대하기로 했으며 휴일 식단가 삼백오십 원 인상, 자가정비 이용 금액 삼십만 원으로 인상, 국내 출장비 인상은 잡비 이천 원 인상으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그동안 문제가 되었던 피아이피 교육 대상자 역량 향상 교육권은 의견 불일치로 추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우선 그동안 마음고생이 심했던 황정화 해고자의 복직이 완전 합의된 것은 매우 다행으로 생각하며 이제는 십삼 년 임단협에 더욱 매진해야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일일 홍익대학교 국제연수원에서 판매위원회 전국 분회장 수련대회가 열렸습니다. 노동탄압을 분쇄하고 이천십삼 년 임단투 승리를 위해 결의를 다지고자 마련된 자리로 투쟁사업장의 영상상영에 이어 입소식을 진행했습니다. 입소식에서 문용문 지부장은 전국 판매위원회 분회장들이 모인 이날 결의를 하나로 모으자며 다시 현장으로 돌아가 조합원들을 하나로 묶어내고 결속력을 강화한다면 십삼 년 임단투 반드시 승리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지부장 간담회를 통해 분회장들과의 대화의 시간을 가졌고 산악인 엄홍길 씨의 특강과 문화패 공연으로 단결의 장을 이어갔습니다. 십삼 년 임단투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조합원들의 결의를 하나로 모아 요구안 쟁취를 위해 가열찬 투쟁을 전개해 나가야겠습니다.
지난 삼 일 서울역 광장에서 박근혜 정부 노동탄압 규탄 이천십삼 년 투쟁 승리를 위한 금속노동자 결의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대회는 서울시청에서 직결해 롯데백화점을 경유하여 서울역까지 삼 킬로미터를 행진하면서 박근혜 정부의 노동정책을 비판하고 비정규직 철폐, 원하청 불공정 거래 근절 등을 요구하는 구호를 외쳤습니다. 각 단위별 투쟁 연설에 이어 삼성전자 서비스 협력업체 기사들의 고통스러운 노동자의 삶을 호소하는 연설을 하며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원청과 하청을 대표해 문용문 현대차 지부장과 박현재 현대차 울산 비정규직 지회장이 손을 잡고 무대에 올라 비정규직, 노동자 갈라치기가 적힌 플랜카드를 찢었고 비정규직 철폐 구호를 외치는 상징의식으로 결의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금속노조가 교섭 결렬을 선언하고 전사합장이 임단협 투쟁에 본격적으로 매진하고 있는 중요한 시점에 우리 현대차 지부도 이천십삼 년 투쟁 승리를 위해 총력 매진해야 하겠습니다. 지난 일 일 서영호 열사가 돌아가신 지 이십 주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열사정신 계승사업회와 문용문 지부장 및 상직 간부, 그리고 지역의 동지 등 삼십여 명은 솥발산 열사묘역에 있는 서영호 열사 묘소를 참배했습니다. 서영호 열사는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성과분배 투쟁 당시 경찰 침투 대비 바리케이트 설치 중 차량 사고로 천구백구십삼 년 칠월 이십일일 운명했습니다. 추모식에서 문용문 지부장은 열사가 산화한 지 이십 년이 지났다며 산자로서 열사가 하고자 했던 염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더욱 노력하자고 밝혔습니다. 해마다 오월에서 유월을 열사정신 계승 주간으로 정하고 추모제와 묘소 참배를 해오고 있지만 참여하는 조합원이 점점 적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열사의 정신을 잊지 말고 이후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지난 오일 지부 교육실에서는 기술직 신입사원에 대한 노동조합 교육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기술직 신입사원은 노동조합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건전한 노동의식 확립을 통한 바람직한 인재 육성을 위해 마련된 것으로 삼백 명이 이 차에 걸쳐 경주 콩코드 호텔과 코오롱 호텔에서 다가올 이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노동조합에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노동조합의 출발과 노동운동의 역사, 한국노동운동사, 그리고 현대자동차 지부 역사 교육 등이 있으며 기술직 신입사원들의 노동조합 바로 알기와 역사를 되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정규직 신입사원으로 첫 발을 내딛는 조합원들에게 현장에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조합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을 바랍니다.
이천십삼 년 임단투 완전 승리를 위한 임단투 출정식 이후 지부 노동조합은 현장 조합원들의 의지를 하나로 모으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반드시 쟁취해야 할 이천십삼 년 임단협 요구안. 노동자들의 권리를 쟁취하기 위해 당당히 싸워나가야 할 이 투쟁에 조합원들의 힘과 지혜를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지부노동조합은 사만 오천 조합원들의 결의를 받아 안아 선봉에서 총단결로 투쟁하겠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플레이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 지부 어플을 다운받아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